가자잇! 일 대일 모드에서 쉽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스피드 맵을 골라가지고 랭킹을 올리고 순위를 올리는 방법도 아주 좋은 방법인데, 일 대일 랭커들도 남들이 안하는, 잘 안하는 트랙들을 골라서 이기기도 하는 그런 랭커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 트랙들을 여러분들에게 모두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일 대일 모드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공개할 트랙들이 좀 많아요. 첫 번째 트랙은 도검 두 마리의 용인데, 이 트랙 같은 경우에는 붓으로 달리면은 안정성 때문에 카트바디가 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카트바디를 흑기사로 잠깐 이 맵만 변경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맵들은 다 붓을 탈 예정입니다. 오케이, 가자. 자, 다 일 랩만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일 모드는 일 랩만 달리기 때문에 네, 일 랩만 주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아도 돼요. 음, 부딪혀도 돼요. 부딪혀도 돼요. 자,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부스터 써주고, 이 구간이 제일 어려운데 갑자기 확 카트가 빨라지는 체감이 느껴지고, 여기서 아웃에서 in 이렇게 가줘야 돼요. 그래야지 차가 안 뜹니다. 자, 여기서 부스터 질러주고, 자, 이렇게 가주면은 도검 두 마리의 용은 거의 다 이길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미 이 트랙도 그렇게 많이 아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이 트랙도 정말 유용하고요. 그 다음 트랙은 더 월드라는 트랙입니다. 제가 달리는 거는 그렇게 좋은, 어, 엄청 막 어택급은 아니고요. 어, 기본 빌드는 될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래도 유용할 것 같아요. 제가 일 대일 모드 많이 해보면서 다 달려본 트랙들이기 때문에. 자, 여기 지름길이 많이 좁기 때문에 이렇게 조심해서 잘 타주시고요. 자, 우리 이 구간 톡톡이 구간입니다. 자, 이렇게 돌아주면은 더 월드의 빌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더 월드를 알아봤고요. 가자. 이, 이 트랙도 이제 좀 많이 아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이 트랙도 많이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트랙 저도 솔직히 좀 엄청 어려워하는 트랙이기도 해요. 제가 지금 방금 전까지 했던 이제 트랙들을 제가 정말 이제 어려워하는 트랙들이죠. 자, 이거는 톡톡이가 정말 많이 들어가는 구간이, 어, 구간이 많아요. 이 트랙은. 어, 정말 톡톡이를 많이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도 원래 이 맵을 아예 몰랐는데 일 대일 모드에서 워낙 이걸 많이 하시더, 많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유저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저도 외우게 됐어요. 어, 원래 이 트랙을 저도 몰랐거든. 진짜 일 대일 모드에서 사람들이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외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월드 이탈리아의 주행이 됐고요. 가자이 월드 이탈리아의 여행인데, 이거는 이제 시나리오에, 이제 시나리오에도 있고 지금 이제 도전자 모드에도 있는 트랙이죠. 자, 이제 월드 이탈리아 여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다 여러분들한테 지금 다 이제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 기본적인 빌드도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진짜 이길 수 있는 트랙들이 정말 많습니다. 남들이 모르는 트랙을 연습을 해서 이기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들. 자, 여기서 여기 지름길이 있어요. 어떤 지름길이냐, 여기로 하나 둘 왼쪽으로 쇼로롱 요렇게 가주시면 돼요. 네, 저기 지름길 중요하시고요. 자, 여기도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떨어지면은 망하는 거예요. 자, 망하는 예를 잘 보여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가야 되냐, 어, 원래대로라면은 이렇게 여기로 위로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이거 기차 같은 거 하나 타주시고 딱 한 다음에 이렇게 부서 하나 딱 질러주시면은 끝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월드 이탈리아 여행이었습니다. 가자이. 자, 그 다음 트랙은 뭐 어떻게 보시면은 뭐 기차역의 질주는 머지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그래도 그나마 이 트랙은 많은 분들이 알고 있어요. 정말 모르실 만한 트랙이 아슬아슬 비행장이라는 트랙인데, 이 트랙도 아, 정말 남들이 안 하는 트랙입니다. 자, 이 트랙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이제 와, 이 트랙은 너무 싫어하는 트랙 중 하나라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커팅해서 하나 모아주시고, 자, 갑니다. 와우. 정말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면서 느끼시는 게, 아니 무슨 저런 트랙이 다 있냐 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나도 일 대일 모드를 내가 안 했었다면 아마 아예 모르고 있었을 만한 그런 트랙들인 것 같아. 내가 일 대일 모드 그냥 죽어라 맨날 미친듯이 하면서 하니까 여기서 new cutting해서 이제 부스터 하나 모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카트가 갑자기 느려져요. 보이시죠? 엄청 느려집니다. 이 구간에서만. 그리고 이 구간에서 부스터 질러주지 마시고 여기서부터 부스터 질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는 원끌기를 해도 되지만 저는 이제 안전하게 두 번을 꺾고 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공중에서는 부스터 쓰면 안 돼요. 천천히 착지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착지하고 나서부터 써주면 됩니다. 오케이, 가자. 음, 자, 그 다음 트랙 비치 간이역이라는 트랙입니다. 이 트랙도 이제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아요. 이 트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죠, 여러분들? 자, 이번에도 커팅으로 하나를 모아주고 그 다음에 순부 써주신 다음 부스터 질러줘요. 여기 new cutting 하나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부스터를 이렇게 모아주시고, 자, 이게 나가실 때 저, 정면으로 나가지 말고 여기 왼쪽 키를 살짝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나가시면은 이게 원끌기 하거나 이렇게 드리프트 할 때 드리프트 하면서 들어갈 때 엄청 편하네요. 어, 저기 구간에서 왼쪽 키를 누르고 나가시는 게 더욱더 좋습니다. 가자이 브로디 위험한 프레스 공장인데 제 생방송을 많이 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 트랙 진짜 많이 합니다. 이 트랙도 변수가 많은 트랙이기도 하고 빨리 끝나는 트랙이기도 합니다. 자, 가시죠. 자, 여기서 저기 순부 너무 빨리 써주면은 투명벽 걸리니까 여러분들 조금 늦게 쓰시는 게 좋아요, 순부는. 자, 그리고 내리막 구간 이것도 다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그냥 길만 알아두시면 돼요. 다 타이밍입니다. 자, 이렇게 탁 종료합니다. 봐, 엄청 끝나죠? 엄청 빨리 끝나죠? 이십사 초. 가자. 이 트랙 같은 경우는 이제 대만이나 중국에서는 리그 트랙으로 많이 사용되지만 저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이 트랙을 이제 리그 트랙으로 사용하거나 이제 뭐 많이 하는 트랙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 트랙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죠. 이 트랙 같은 경우에도 맵이 어려우면서도 쉬워요. 정말 신기한 맵인데, 좀 어렵죠. 저 구간이 살짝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 뭐 저 구간 빼면은 그렇게 뭐 어려운 구간 없으니까 금방금방 외우기 쉬우실 거예요. 자, 여기서 인코스 파주시고 쇼 쳐주신 다음에 여기 원끌기 구간, 여기도 원끌기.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일 랩을 완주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자, 이렇게 메카닉 잊혀진 도시의 중심부 트랙을 알아봤습니다. 가자이. 정말 제가 이 맵 때문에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 어떤 트랙이냐? 님프 통나무 아슬아슬 점프입니다. 자, 이 트랙 보시죠. 아, 너무, 나 이 트랙 너무 화가 나. 아, 나 이 트랙 너무 싫어요, 저는. 음, 이 트랙 때문에 스트레스 오지게 받았었지. 자, 여기서 부스터 바로 질러주시고요. 자, 여기에 new cutting 조금, new cutting 기술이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new cutting 한번 해주시고, 숏, pull. 보셨죠? 숏, pull. 자, 그다음에 기다렸다가 여기서 딱 착지한 다음에 부스터 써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꼬리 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삼십 초, 베타 삼십 초, 이 정도 기록도 정말 괜찮은 겁니다. 베타 삼십 초도. 가자이. 자, 대저택 루이의 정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이거 안 커지게 조심해야 돼요, 형님들. 안 커지게 조심한 다음에 여기 지름길 딱 타주시고 드리프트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바로 모아줘요. 부스터 모아주고 여기서 안전하게 스무스하게 가주시면 끝나요. 보셨죠? 이렇게 빨리 끝나, 이 트랙도 빨리 끝나는 트랙이에요. 근데 이 트랙은 이제 많이 어렵기 때문에 좀 연습을 하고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이. 자, 이 트랙도 이제 여러분들 아시죠? 정말 그랑프리 때는 많이 나오긴 하는 트랙인데 뭐 이 트랙도 썩 사람들이 많이 하는 트랙은 아니에요. 네, 그랑프리에는 좀 이제 많이 등장했던 트랙이죠. 무한부스터 그랑프리에. 이렇게 물에 빠지게 되면은 카트 속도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물에 안 빠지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자, 물 밖에서 주행을 하시는 거가 제일 좋아요. 자, 이렇게 통 쳐주시고요. 숏, pull. 이 차요, 이렇게 부스터가. 그러니까 여기서 굳이 많이 커팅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부스터 하나만 더 모아주고 가면 됩니다. 이렇게. 그 여기서 바로 커팅하는 게 아니라 숏 쳤다가 조금 뒤에, 그리고 원끌기 살짝 해주고 한 번 더 커팅했다가 숏 pull 해주시면 돼요.
좋아요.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자, 이렇게 해적 상어섬의 비밀도 이렇게 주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가자. 자, 빌리지 시계탑 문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부스터 무조건 두 개 모아주셔야 돼요. 두 개 모아주신 후에 천천히 가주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빠져줍니다. 저기 턱에 안 부딪히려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줘야 되고, 자, 이 구간이 좀 어려운데 여기 숏 쳐준 다음에 순보, 그다음 부스터 빵 하면은 끝납니다. 자, 이 트랙은 이십삼 초가 걸리죠. 아까 전 트랙 이제 프레스나 이제 대저택보다 더욱더 빠른 시간이 나오는 트랙인 것 같습니다. 가자이. 자, 여러분들 마지막 트랙은 리버스 포레스트 폭포 속으로라는 트랙인데, 이 트랙도 이제 왜 일 대 칠에 나왔어, 아, 일 대 칠이란다. 왜 일 대 일 모드에 나왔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 트랙을 마무리로 하겠습니다. 이 트랙도 일 대 일 모드에 나왔었던 맵이기 때문에 이 트랙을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랙은 이제 초반에 이제 커팅을 쳐주시고 가는 게 편리합니다. 자, 이렇게 커팅을 해서 하나를 모아주시고요. 숏, 풀.
이겼잖아! 오!
자, 이렇게 부스터 써주시고, 자, 여기 이제 구간이 있는데 여기 이제 구간 잘 타주셔야 돼요.
<laughs> 뭐야?
순부 써주고요. 부스터 써줍니다. 에, 의외로 보기엔 단순한데요, 이 트랙도 은근 어려운 것 같아. 은근 단순해 보이면서 어려운 트랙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이 트랙도 이렇게 완주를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진짜 많은 맵들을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이제 맵에 이제 좀 공부가 됐으면 좋겠고, 이제 솔직히 뭐 저도 이제 뭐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뭐 잘하는 편은 아닌데, 뭐 솔직히 그래도 실력으로 뭐 솔직히 실력으로 S랭크는 찍었습니다. 실력으로 S랭크까지는 찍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공부가 됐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팬카페도 많은 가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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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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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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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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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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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